자, 여러분 다시 만났습니다. 5주차 3편입니다. 자, 지금 어디 진도하고 있는지 아시죠? 그렇습니다. 청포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좀 지루하지만 조금 참으시고 바라겠습니다. Clairette, 포도 이름입니다. Clairette 청포도. 프랑스 남부 론 지방, 랑그독 로시옹 지방에서 주로 재배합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Pinot Gris, Pinot Gris 따라해보세요. Pinot Gris. 알자스, 프랑스 우측에 약간 서늘한 지역이죠. 여기에 고급 품종으로 풍부하고 다양한 향을 지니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sweet한 강화 와인을 많이 만든다. 자, 강화 와인, 주정 강화 와인, fortified 와인 뭐라고 했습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 기억하시나요? 자, 3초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화이트 와인을 당분이 있는 선에서 중지시킵니다. 더 청하지 않고 양조하지 않고. 거기다가 와인을 증류한 브랜디, 꼬냑을 섞어서 다시 오크통에 들어갑니다. 즉 맛은 달지만 도수는 19도 높은 그런 와인들이요. Fortified 와인. 최근 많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왜냐, 맛이 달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도수가 높아요. 그래서 식견주나 식후주 많이 쓴다. 자, 뭐 뒤에서 다시 나오겠지만 세계적인 강화 와인 세 가지를 대라. 다시 퀴즈 나갑니다. 자, 스페인의 쉐리 잘했고요. 그 다음 포르투갈의 포트, 또 하나 마데이라, 이 세 가지입니다. 물론 다른 나라도 있지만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렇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알자스에서는 토카이 달자스, 독일에서는 랜더, 이탈리아에서는 피노 그레조라고 불리운다. 같은 말이라는 거죠. 어떤 그 품종이 비슷하니까 어떤 역사적으로 좀 달리 나라마다 불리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Pinot Blanc, Pinot Blanc. 샤도네이와 비슷하나 향이 좀 덜하다. 알자스, 오스트리아, 독일 등지에 재배한다. 공통점이 뭐예요? 좀 서늘한 추운 지방이죠. 자, 그 다음에 비우니에, 비우니에, 비우니에. 프랑스 론 지방에서 재배되는 품종으로서 복숭아, 살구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청포도들의 품종은 여러분들이 샵에 가서 이렇게 달라고 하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가들도 많이 있으니까 다양하게 접해보고요. 산미가 너무 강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차갑게 드셔서 회라든가 그 다음에 기름기가 좀 없는 다양한 한식들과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면 좋으니까 한번 자꾸 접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terroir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공부는 뭐다? 포도의 품종. 꼭 기억해 두세요. 자, terroir입니다. Terroir. 예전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드라마 같은 거 있지 않았습니까? 드라마 같은 데 보면 terroir 한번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드라마 제목 중에 terroir. 와인 레스토랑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이야기. Terroir가 뭘까요? 살펴보겠습니다. Terroir는 토양을 뜻하는 불어로서 양질의 포도를 생산하기 위해서 포도 성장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자연 및 인적 조건들이 있는데 이 조건을 terroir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입니다. Terroir는 뭐다? 와인, 포도 성장에 필요한 어떤 환경적인 요소에 대한 총체적인 것을 표현하는 조건 컨디션이죠. 꼭 기억해 두세요. Terroir. 그러니까 terroir가 좋아서 그래. Terroir가 안 좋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terroir가 좋으면 와인이 좋은 게 나올 확률이 큰 거죠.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죠. Terroir는 포도밭의 지형, 토질, 기후 등의 자연적 조건 및 와인 생산자의 장인 정신 등의 인적 조건. 인적 조건이 들어가는 겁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그냥 자연환경만이 아닙니다. 이런 것을 통틀어서 포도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소를 함축한 불어가 terroir다. 대표적인 조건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토질입니다. 토질에서 생성되는 영양 공급은 와인이 갖는 아로마 첫 번째 향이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맞습니다. 미칩니다. 포도는 석회석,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적합하고, 모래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못합니다. 모래입니다. 모래. 점토 함량에 따른 토양을 분류하면 다음과 같다. 사토, 점토가 약 12.5% 이하 좋고요. 사양토, 점토가 12.5에서 25% 미만. 양토, 점토가 25에서 37.5% 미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한 겁니다. 식양토, 점토가 37.5에서 50% 미만. 또는 점토가 50% 이상. 이렇게, 왜냐하면 terroir에서 가장 기본이 또 땅이잖아요. 땅 성분, 토질. 토질도 이렇게 구분한다. 그럼 상식적으로 구분을 하면 좋겠고요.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토질 다음에 포도 품종이죠. 땅이 있으면 포도가 있죠. 포도 품종은 와인의 맛과 색, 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인자이죠. 이는 포도 품종에 따라서 맛과 특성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포도 품종은 다양하지만 세계 최고의 포도 품종은 약 12가지 정도이고, 이 중에서도 훌륭한 포도주를 만드는 품종은 화이트 와인을 만드는 품종인 리즐링, 독일에서 많이 나온다고 했죠. 그 다음에 샤도네이, 어디서 많이 나와요?
프랑스 부르고뉴 샤블리 이런 두 종과 레드와인 품종으로 피노 누아르, 까베네 쇼비뇽, 네비올로. 뭐 죄송합니다. 이거 약간의 오타들이 있는데 제가 가르치는데 네비올로, 네비올로 알겠죠? 까베네 쇼비뇽은 보르도 프랑스, 네비올로 이탈리아. 이렇게 와인 양조시 포도의 색과 must, must는 포도즙이죠. 이렇게 파쇄를 해서 1차 숙성 들어간 그런 어떤 섞여 있는 그런 상태, must, 포도즙입니다. 그죠? 쭉 러닝을 해서 숙성 들어가죠. 이런 must, 포도즙이 질이 대단히 중요하다. 동일 품종이라도 다른 기후와 토양에서 재배가 이루어지면 향과 맛이 다르기 때문에 품종의 선택이 와인의 품질과 특성을 결정합니다. 아주 맞는 말입니다. 동의합니다. 세 번째, 지형입니다. 지형에 따라 일조 조건, 태양 내리쬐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수, 바람 등이 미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포도의 성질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포도밭은 일조량이 많은 남향, 빛의 각도가 커지므로 일조량이 평지보다 많기 때문에 경사지가 좋다. 맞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데는 경사지가 비탈져도 아주 훌륭한 조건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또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예전에 과학이 덜 발달했을 때 더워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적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뭐 기후 변화로. 이때 또 아이러니하게 좋은 포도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참 아이러니한 그런 어떤 역사적인 이야기죠. 그만큼 중요하다, 일조량이. 고지대에서 생산된 포도가 저지대보다 거칠고 산도가 강하며 포도밭 주변에 물이 흐르면 빛이 반사되어 일정도 그런 어떤 컨디션들이지만 영향을 미친다. 무엇에? 지형적인 것이 포도예요. 자, 포도. 이 전체적인 종합적인 이런 것을 뭐라 그런다? Terroir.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기상 조건입니다. 일조량은 포도의 당분 함량이 가장 중요하다. 당연하죠. 빛에 쏘이는 그런 것들은 과육에 미치는 당분의 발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포도 농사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비, 습분인데 포도나무 성장에 가장 적합한 온도는 몇 도입니까? 28도에서 30도라고 합니다. 추위를 이겨내는 범위는 영하 10도씨 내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적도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높은 온도에서 많이 자라는데 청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늘한 지역에서 자라기 때문에 서늘하다는 그러한 온도에 대한 기준 범위가 있겠죠. 그래서 28에 30도 구분해 놓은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terroir에 이어서 우리가 와인의 품질이 어떠냐, 와인 품질이 좋으냐 안 좋으냐라는 결정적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정답은 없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요소들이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이런 걸 한번 우리가 살펴보자는 거죠. 자, 와인 품질의 결정적인 요소. 좋은 품질의 와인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와인의 기본 원료가 되는 포도의 종류와 같은 품종일지라도 어디에서 생산되었는가, 그리고 그 해의 일기가 포도 성장에 어떠했는가, 마지막으로 와인 제조업자의 기술에 대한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는가가 중요한 변수입니다. 포도가 있지만 이것을 잘 자라게 하는 조건 있습니다. 인적 요인까지 포함한 terroir. 그리고 이것들에 영향을 주는 품질 요소는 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서너 가지를 제시하고 있죠. 뭡니까? 같은 포도라도 어디서 생산되냐, 그리고 그게 내년이냐 아니냐. 왜? 비가 많이 오는 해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그 해에 나온 그 해 수확년도 빈티지입니다. 어느 해에 나왔는 해 빈티지에 따라서 나오고 있지만 빈티지 차트가 있고요. Tasting 점수를 매겨가지고 가격 차이가 천지만배. 10만 원짜리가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품질에 영향을 미친다고 우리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기술, 양조 기술이죠. 대단히 중요합니다. 같은 조건이고 장인 정신이 있다 하더라도 어떤 기술이 할 거냐, 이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양조 기술이 발달되어 있는 프랑스 보르도의 오데샤또 와이너리에서 칠레라든가 또는 이탈리아라든가 미국의 양조 기술이 가거나 아니면 아예 묘목이 가거나 아예 구입하고 사서 와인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슈포트, 그 다음에 미국의 엄청난 컬트 와인, 그 다음에 칠레에 보면 알마비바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이런 와인들이 탄생이 된 게 뭐다? 양조 기술이 보르도 기술처럼 전수돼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른 조건에서도 기술이 역전할 수 있다. 뭐 물론 100% 역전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비약적인 발전이 가능하다. 따라서 이런 기술들이 와인 품질 결정 요소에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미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그 와인에도 이것을 접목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도 뭐 몇백 개 와이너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맛이 별로 좀 그렇잖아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틀리지만 지금 얘기한 와인의 품질 결정 요소를 공부해서 접목을 시킵니다. 나무를 가져오거나 기술을 들여오거나 어떤 방법을 개발을 해서 오크통에 넣는다거나 개발하면 우리도 대한민국 와인도 품질을 올릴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와인도 이렇게 가야 된다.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관계되는 정부 부처에서도 좀 관심을 갖고 우리나라 와인이 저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죠. 생각을 바꿔서. 자, 그 다음 포도의 성장 조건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는데 여름이 덥고 건조하고 겨울에는 춥지 않은 곳에서 잘 자라고 좋은 포도가 생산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대 와인 생산지는 지중해 연안에 분포하고 있다. 여러분들 그 지구본을 놓고 와인 벨트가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청포도라든가 추운 데서 가능한 그런 그 아이스 와인 같은 별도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적포도를 중심으로 벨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유명한 지역이 지금 어딥니까? 프랑스 중심으로, 이탈리아, 그 다음에 옆에 스페인 중심으로, 그렇죠? 대륙성과 지중해성을 중심으로 대서양을 중심으로, 그 중간 지중해성, 그 벨트가 최고의 지역으로 정해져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천혜 지역이고 행복한 지역을 갖고 태어났으니까 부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다. 생각되고요. 그래서 유명해졌다. 지도를 보시면 우리가 이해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원료 포도의 종류 및 상태. 포도의 품종은 약 2,000여 종 정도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대부분이 식용으로 사용되며 양조용 고당도의 포도 품종은 약 50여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크게 유럽종과 미국종 그리고 잡종으로 나뉘고요. 이 중 유럽종이 와인 만들기 제일 좋으며 고급 와인을 위한 품종은 발효 과정에서 일정 수준의 알코올 성분을 함유하기 위해 당도가 높고 향과 감칠맛을 내기 위한 산도가 높았다. 왜냐하면 기본입니다. 이 포도 속의 당분을 효모가 먹이로 이렇게 먹어서 결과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술이기 때문에 포도가 당도가 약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포도가 그게 문제거든요. 칸달 같은. 그래서 여기다가 보당이라 해서 설탕을 넣고 억지로 술을 만들면 맛이 없는 겁니다. 쓰고요. 이해되죠? 기본입니다. 당분이 높아야 됩니다. 이거와 효모의 작용의 결과가 술입니다. 그리고 이 당분이 어떻게 높아져 가느냐, 이것도 추후에 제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포도의 생산지입니다. 같은 종이라도, 같은 종류라도 생산지, 기후와 토양에 따라서 그 맛이 달라진다. 때로 하죠. 일반적으로 같은 포도를 얻기 위한 토양은 토양의 상층부는 자갈이나 모래로 되어 있고 그 아래 부분은 점토질, 석회질, 규토질로 되어 있는 것이지만 포도 품종에 따라 차이가 있다. 맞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척박한 땅에 우리가 보기에는 포도가 자라지 않을 것 같은데 잘 자랍니다. 이런 척박한 땅에서 포도가 자란다. 왜 그럴까요? 깊숙이 뿌리를 내려서 영양분을 끌어올리는 그런 포도만의 지구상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포도는 좋은 지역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척박고 대단히 특이한 특징이죠. 성경책에 물론 종교적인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책에 보면 포도나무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렇잖아요. 척박한 환경에서 이겨난 어떤 유의 개념이겠죠. 자, 세계 최고 와인 생산지인 부르고뉴. 세계 최고 와인 생산 지역 중에 하나죠. 부르고뉴 지역은 석회질과 양분이 충분치 못한 곳이고 모래와 점토질로 되어 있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비옥한 땅은 아니다. 맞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의 상식과 반하는 것에서 더 좋은 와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부르고뉴도 그렇고요. 또 보르도 우안의 포메르 지역도요. 굉장히 땅이 빨갛습니다. 철분이 많고. 이런 데서 와인이 자랄까? 실질적으로 기회가 되면 추후에 한번 방문을 해서 와이너리의 이 토양을 살피는 것은 대단한 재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생산 연도입니다. 기후에 따라 포도 품질이 달라지는데 생산 연도에 비가 많이 오면 나무가 잘 자라서 수확량이 적어지고 수확기에 비가 오면 양질의 포도를 얻기가 힘듭니다. 와인이 부패되거나 와인이 묽어집니다. 되긴 되는데 잘 안 되죠. 그래서 일조량이 강한 척박한 거 보이지만 이것이 바로 포도의 알맹이 당분으로 가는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역설이죠. 참 재미있는 얘기죠. 환경적으로. 그리고 이런 결과로 인해서 우리가 통계적으로 보면 아주 유명한 와이너리에서는요, 빈티지 차트에 보면 연도마다 와인 생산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칸이 비어있는 게 있습니다. 왜 비어있을까요? 퀴즈를 내겠습니다. 3초.
자, 그렇죠. 정답입니다. 이렇게 조건이 좋지 않은 연도의 포도주를 만들 맛이 없죠. 이 와이너리는 자존심이 있다. 어떻게 이렇게 맛이 없는 와인을 팔 수 있느냐? 안 판다. 그래서 딱 안 팝니다. 안 만듭니다. 그래서 그 해의 빈티지는 비어있는 좋은 거죠. 최고의 와인은 최고의 나쁜 상황에서는 안 만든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유사한 상황에서 조금 좋지 않은 상태에서 브랜드 때문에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고백을 하죠. 세컨 와인. 세컨이 나쁘다 이 뜻이 아니라 좀 A라는 좋은 와인이 있는데 조건이 좀 안 좋아서 조금 낮춰서 만들었는데 솔직히 고백하는 겁니다. A-1처럼 예를 들면 그걸 우리가 세컨 와인인데 이렇게 시작을 한 겁니다. 물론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세컨 와인을 별도로 브랜드화해서 대단히 유명한 세컨 와인들이 다 있죠. 스토리는 이렇지만 지금은 유명한 와인, 세컨 와인들이 다 있어서 좋은 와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알면 고가의 와인을 못 마시면 그거에 세컨 와인을 주세요 그럼 줍니다. 그걸 마셔보세요. 유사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와인은 접근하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다음 와인을 만드는 기술. 와인을 제조에서부터 저장에까지 풍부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어야 하고, 유럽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포도를 재배하고 와인을 제조하는 반면 역사가 짧은 미국은 여러 힘을 통한 계속 축적을 쌓아가고 있다. 기본적으로 좋은 와인을 생산하는 조건은 위에서 정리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 구세계는 양조 기술의 장인 정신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신세계는 대량 생산을 위한 기술의 축적, 약간의 차이가 있죠. 하다못해 포도를 수확하는데도 포도나무의 기계가 쭉 들어가면서 땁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그러나 프랑스에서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죠? 약간의 차이. 유럽과 미국의 차이. 뭐 포도는 아니지만 호텔도 그렇죠. 미국에서는 굉장히 대중적으로 개발을 했고 유럽에서는 약간 사치스럽고 럭셔리하게 개발을 했죠. 다릅니다. 컬처가. 자, 와인의 품질 요소를 결정하는 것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생산진 땅, 풍적지로서 부식질과 콜로이드가 많고 점토질 땅이다. 왜? 영양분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영양분이. 흙이 잘게 부서져 있고 열기를 오래 간직할 수 있는 땅이에요. 그리고 배수가 잘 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수. 그래서 프랑스 이외에 뭐 스페인이나 이런 지역에 배수 문제 관계로 인해서 좀 상대적으로 역사는 오래됐지만 포도의 그런 발전이 좀 약간 더딘 부분도 솔직히 있습니다. 배수 관계. 두 번째, 기후와 일정한 시간이 기후다.
자, 햇빛이 많은 가을이 있습니다. 당연하죠. 일조량 충분하고 햇빛을 충분히 많이 있을 수 있는 계절이 어디입니까? 가을이나 늦가을이죠. 이게 기름 좋죠. 그 다음에 비가 많지 않고 오랜 기간 더운 여름이 지속될 수 있는 기후, 좋은 조건이죠. 연평균 기온이 10도에서 20도 열대 건조기후. 포도 주산지 연 강우량이 850mm 이하. 많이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많이 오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생육 기간은 4월에서 9월의 강우량 비 400mm 이하. 그다음에 빈티지 와인 7월에서 9월 강우량이 150에서 200mm 정도. 와인 7월에서 9월 일조 시간 600시간. 이런 정도의 기후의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와인 품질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이렇지 않은 나라들은 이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 또 다른 기술을 개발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위치입니다. 로케이션. 남이 30에서 40도. 그 다음 북이 30에서 50도 사이. 그 다음 햇빛이 잘 드는 곳. 북풍을 막을 수 있는 지역. 그러니까 바람이 물론 뭐 서늘한 데서 자라는 포도도 있지만 너무 차갑고 막 바람 불고 이러면 좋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습기를 생산할 수 있는 강간 호수 주변. 그러나 또 그렇게 더 좋은 영향을 미치는 포도들이 있죠. 예를 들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습한 안개가 끼는 데서 최고의 큐브 와인을 만드는 지역과 이름을 대라. 퀴즈 3초 드리겠습니다. 네, 소테른 지역의 샤또 디켐. 그리고 그 옆에 뭐 바삭 지방도 있다. 포도는 뭐다? 세 글자. 세미용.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은 5주차 3편까지 있었는데요. 포도의 종류를 했고요. 레드부터 화이트까지. 그 다음에 terroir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와인의 등급 조건의 영향 요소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와인 공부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오늘 배운 그 포도의 종류, 그다음에 어느 나라에서 어느 마을에서 이게 좀 많이 나더라. 그리고 자기가 관심을 좀 갖고 마트에 한 번이라도 가서 한번 보고 조금 돈을 절약해서 마셔보고 그다음에 라벨을 잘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항상 예의 있게, 와인은 예의입니다. 여러분들 와인은 최고의 문화입니다. 사람의 생활 양식이 발전할수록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데요. 필수 조건이 와인 모임입니다. 최고의 와인을 마시는 그 모임은요, 최고의 인격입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매너 있게 와인을 배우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terroir가 중요하다. 그리고 한국에는 아직 그런 terroir가 좋진 않지만 테크니컬적으로 우리가 슈퍼 투스칸처럼 접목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와인에 미치는 영향 요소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다. 이렇게 제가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꾸 이렇게 강의가 늦어지는데 참 안타깝고 조금 참으세요. 참고 빨리 만나서 우리가 뭘 해야겠어요? 와인 tasting을 해야 됩니다. 와인 tasting. 빨리 와인 tasting을 하고 실습을 해서 좋은 시간, 재밌는 시간을 좀 하고 싶은데, 자, 그렇게 하는 날까지 힘냅시다. 자, 화이팅! 자, 조만간 봅시다. 고맙습니다.